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시는 지금 어떤 상황, 그래서 어떤 마음 가운데 서 있습니까? 시는 지금 객관적으로는 되게 좋은 위치에 서 있어요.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성경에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시인의 마음을 시끄럽게 할 만한 일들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어요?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시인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속이 시끄러울 수 있는 게 시인의 상황, 시인의 마음이었습니다. 시인은 높은 자리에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시인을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려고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고 있어요. 아, 쟤 어떻게 떨어뜨리지? 쟤 어떻게 끌어내리지? 하면서 막 계획, 꾀, 아, 계획을 세우고 있어. 근데 그 계획이 어떤 계획이에요? 진짜 시인이 뭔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거짓을 즐거워하는, 어떤 거짓을 섞어서 어떤, 어, 그 거짓말로 기획을 해서 얘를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하는 행동이 어떻다라고 시인이 시적으로 표현합니까? 울타리를 흔드는 것으로 표현하고 넘어지는 담으로 표현하죠. 그러니까 막 시, 이, 이 담과 울타리가 시인이죠. 이 울타리를 흔들어서 이렇게 막 뽑아버리려고, 담을 막 밀어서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처럼, 아, 이 시인을 어떻게 하면 좀 망하게 할까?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시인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젠틀하게 하죠. 그렇죠? 뭐라고 얘기해요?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시인 앞에서는 축복의 말들을 하고, 아, 되게 좋아하는 것처럼, 되게, 되게 존경하는 것처럼, 잘 지내는 것처럼, 속으로는 내가 죽기만을 바라고 실패하기만을 바라면서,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인이 상황은 좋지만 마음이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그렇죠? 쟤들이 진짜 거짓을 섞어서 나를 무너뜨릴 계획을 세우고 있고, 막 담을 흔들듯이, 어? 뒤에서 나 어떻게든 해보려고, 어, 막 울타리를 흔들듯이 그러고 있고, 그러면서 내 앞에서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와, 막 날 좋아하는 척, 어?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상황은 좋은데 이것 때문에 되게 속이 시끄러운 것이 이제 시인이죠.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볼까요? 기분이 어떻겠어요? 되게 아, 너무 열받죠. 일단 제일 기본은 뭐 복수심, 분노, 볼 때마다 되게 열받을 것 같아요. 이런, 아 진짜 씨, 막 죽여버리고 싶고 막, 그쵸? 복수심, 분노 막 이런 게 올라오겠죠, 그쵸? 또 약간 불안하기도 할 거예요. 아씨, 그렇잖아요. 누군가 내 뒤에서 나를 되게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나를 되게 불안하게 만들잖아요. 어, 아, 안 될 거야. 말이 돼? 라고 하면서도 거짓으로까지 하니까 불안하잖아요. 나만 당당하면 되지 뭐가 아니잖아요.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니까. 그리고 그거 갖고 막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러면 내가, 아, 혹시나 쟤들의 시도가 성공하면 어떡해요. 좀 불안한 마음이 내 안에 있죠. 그리고 막상 만나면 어떨까요? 정말 짜증나겠죠. 역겨울 거란 말이에요.
뭐하, 속을 뻔히 아는데 내 앞에서만 아, 막, 막 좋아하는 척하고, 근데 나도 막 거기서 예의는 지켜야 되고 이러면 얼마나 속 뒤집어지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되게 그 분노와, 그렇죠? 불안과 짜증이 막 섞이면서 내가 그것 때문에 막, 아, 열받아서 잠도 잘 안 오고 막 한 번 만나면 기분 너무 나쁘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인이 좀 이런 상황이 있어요. 객관적으로는 되게 좋은 상황, 높은 자리에 있지만, 아, 이런 것들 때문에 속이 시끄러운 그런 상황에, 그런 상황, 그런 마음 가운데 시인이 지금 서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시인이 어떻게 기도해요? 내 영혼아 잠잠하라. 그렇죠? 이것이 반복되는 거죠. 내 영혼아 잠잠하라. 내 영혼아 잠잠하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때문에 내 마음이 시끄러워지는 것들과 싸우는 거예요. 내 영혼아 잠잠하라. 내 영혼아 잠잠하라. 여러분 이 기도를 꼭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아 잠잠하라. 그냥 그냥 주문해도 잠잠하라, 잠잠하라, 잠잠하라 이렇게 잠잠한 게 아니죠. 시인이 어떻게 자기의 영혼을 잠잠케 합니까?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것이죠. 그렇죠? 어떤 하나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 나의 소망이신 하나님. 그렇죠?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나의 구원이신 반석이신 요새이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안전하다. 나는 튼튼하다. 그들이 울타리를 흔들리지만, 흔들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하나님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감정을 내 안에 채우면서 뭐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을 잠잠케 하는 거죠. 그렇죠? 나를 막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획책, 아, 얘 또 저러고 막 그 사람들에게 집중하면서 그 사람으로부터 오는 감정으로 내 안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집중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감정으로 내 안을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내 안을 채운 다음에 그들을 바라보면 어때요? 그들을 바라보면 막 그렇게 속이 시끄럽지 않죠. 내가 하나님이 나의 반석, 산성, 요새라는 걸 확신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흔들리지 않은 걸 확신하는 상태에서 그들을 바라보면 최초, 제일 먼저 없어지는 감정이 뭐예요? 불안함이 없어지죠. 불안함이. 쟤들이 하는 거 안 돼. 어, 걔들이 하는 거 나에게 어떤 해코지가 될 수가 없어 라는 게 있기 때문에 불안함이 사라져요. 불안함이 사라지면요, 분노도 현저하게 내려갑니다. 아이고야, 진짜 헛짓거리하고 앉아있구만. 이렇게 하면서 분노가 현저하게 내려가요. 그래서 심지어 안 됐다는 생각도 들어요. 저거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으실 텐데, 참 정신 차려야 될 텐데.
그러니까 내 안에 불안함도 사라지고 짜증도 사라지고 분노도 사라지고 좀 한심하다, 이런 감정선으로 내 감정선이 바뀌어요. 그러면서 어때요? 그들의 그런 존재와 행동이 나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게 돼요. 멀어지죠. 별로, 어, 걔, 그렇지, 걔들 그러고 앉아있지, 알아. 걔들 나 죽이려고 아주 그냥 나 무너뜨리려고 아니면 지들끼리 아주 그냥 머리 싸매고 앉아있는 거 나도 알아. 근데 뭐 그래서 뭐, 어, 항상 뭐 그런 애들이 있잖아. 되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둔감해지는 게 있죠. 왜? 내가 하나님에게 집중해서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내 영혼이 평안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시인이 영혼의 잠잠함을 경험하게 하는, 이것으로 마음이 시끄러울 때 이 하나님에게 집중하면서 영혼을 잠잠하게 하는 기도가 육십이 편의 기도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한 걸음 더 나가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하죠. 백성들을 권면해요. 야, 니네도 이런 일이 있을 때 시시로 이런 일이 있잖아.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마음을 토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그러면은 네 마음이 괜찮을 거야. 오히려 그 사람들 보면서 아유 안 됐다. 저렇게 바람이 나는 먼지처럼 사냐. 끝이 안 좋을 텐데. 아유 야 제발 그렇게 살지 마라. 그렇게 포악을 의지하면서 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사는 거 큰일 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어쩌려고 그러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영원한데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인자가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지 그렇게 살면 안 돼 라는 마음까지 가지게 될 거야 라고 이들을 권면하는 이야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적용하죠. 여러분 이 기도를 꼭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럴 때가 있잖아요. 살면서 살면서 아, 뭐 되게 엄청나게 큰 위기가 닥쳤다든가 악인에게 억압받고 있다는 거 하는 건 아닌데 나는 잘 되고 있기는 한데 막 그런 사람, 그런 상황들이 때문에 속이 시끄러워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참 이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 사실은. 사람이기도 하고 상황이기도 하고 조금 억울한 상황. 아, 근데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내가 문제가 생기긴 하는데 그래서 불안하고 아, 되게 짜증나고 그러면서 되게 뭐 이게 다 뭐 다 맞는 말인 것처럼 포장 막 되게 역겹기도 하고 막 이런 상황들 있잖아요, 되게. 그렇죠? 어, 그때 막 내가 속이 시끄러워질 때가 있는데 그때 꼭 이렇게 하셔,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딱 붙어가지고 그거에 주는 분노, 억울함, 짜증, 막 되게 막 불안함 이런 거, 이런 감정에 막 휘감겨서 막 아, 어떻게든 빨리 해결하고 싶고 어떻게든 복수하고 싶고 막 잠이 안 오고 미쳐버렸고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오셔서 내 영혼아 잠잠하라, 내 영혼아 잠잠하라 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안전함을 경험하시면서 별거 아니네, 뭐, 아, 한심하다 진짜. 이렇게 어, 내 인생에 중요하지 않은 그따위가 내 소중한 감정을 해치지 않도록, 그렇죠? 내 마음의 숲이 잘 지켜지게 되는 이런 기도를 통해서, 이 육십이 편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그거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켜내는 평안을 얻는, 아, 그런, 그런 방법, 그런 기도를 육십이 편을 통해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일들이 있을 때. 감사합니다.